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30일 KBS 7시 뉴스 강원입니다.
특별법 제정으로 내년 6월이면 강원도가 강원특별자치도로 바뀌게 됩니다. 제주에 이어서 두 번째로 자치도가 되는 건데요.
네, 이번 법 제정의 의미와 과제를 집중 취재했습니다. 먼저 특별법의 의미와 정치권의 반응을 전해드립니다. 박상용 기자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설치 등에 관한 특별법이 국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의 이름이 강원특별자치도로 바뀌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두 번째 자치도입니다. 자치권이 강화돼 감사원의 감사를 받지 않고 강원자치도 감사위원회의 감사를 받게 됩니다. 또 국가균형발전특별회계에 강원도 계정을 설치할 수 있게 됐고 규제 완화를 추진할 최소한의 근거도 마련됐습니다. 그동안 자치도를 추진해온 강원도는 대대적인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관광산업과 청정산업을 발전시키는 전진기지로 성장함은 물론이고 저출산, 고령화의 위기를 극복하는 모범 사례가 되고.
차기 강원도지사 후보들도 일제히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광재 후보는 자신이 만든 법이라고 주장했고 국민의힘 김진태 후보는 자신만이 완성할 수 있는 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이광재가 추진력 하나는 최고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강원도 특별자치도법은 강원도 경제 살리기 법입니다. 강원도 브랜드 1위로 가기 위한 법입니다.
새 도지사는 이 도화지 위에 그림을 그려 완성해야 할 중대한 책무가 있습니다. 그 역할은 윤석열 정부와 국정 철학을 공유하고 윤석열 정부와 긴밀히 소통 가능한 여당 도지사라야.
잘만 활용하면 획기적인 지역 발전의 밑그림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 강원자치도법. 특별법에 담긴 1년 경과 규정에 따라 강원특별자치도는 내년 6월쯤 정식으로 출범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박상용입니다.